자, 문제 볼게요. 자, 여기 열린 구간 0,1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에 대해서 자, 참거짓 판정하는 문제죠. 자, 첫 번째, 자, 도함수는 연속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여기는 틀린 내용이죠. 우리 뭐 기본서에도 많이 나와 있고요. 예전에 기출에도 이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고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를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실수 전체에서, 자, 여기 실수 전체. 자, 일단 여기 F라고 나와 있으니까 좀 다른 걸로 해볼까요? 여기 G라고 해볼게요. G. 자, G라는 함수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0,1인데 나중에 잠깐 수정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x의 값을, 자, x의 값을 여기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x제곱 sin x분의 1. 자, x가 0이 아닌 경우. 자, 그리고 x가 0인 경우는 0으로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건 뭐 너무 잘 알려진 그 내용이긴 한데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g'(x를 계산해 주게 되면은 g'(x). 자, 일단 0이 아닐 때는 그냥 간단하게 해결이 되겠죠. 자, 여기는 앞에 미분해주면 그냥 2x sin x분의 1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뒤쪽은 미분해주면 코사인 x분의 1. 자, 코사인 x분의 1이 되고 속미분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니까 그냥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x가 0일 때를 계산해 줄 건데, 자, 여기서 g'0은 g'0. 자, 여기의 값은 정의대로 x가 0에 가까워질 때 gx 마이너스 g0. 자, 그리고 여기는 x 마이너스 0. 자, x가 0에 가까이 가니까 gx는 지금 일단 여기가 되겠죠. 0은 아니고요. 자, 그리고 g0은 0이 되니까 여기는 사라지고, 자, 여기는 지금 여기를 x로 나눠서 이 값은 limit x가 0에 가까이 갈 때, 자, x sin x분의 1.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뭐 그냥 그 0이 되는 건 쉽게 알 수 있죠. 이건 생략할게요. 뭐 절대값 해주면은 그 절대값보다 절대값 x가 더 커지고, 그럼 절대값 x는 0에 수렴하니까 조임정리에 의해서 0에 수렴한다. 뭐 이렇게 쉽게 증명 가능하고요. 자, 어쨌든 지금 g'0은 지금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뭐라고 했냐면 지금 그 도함수가 연속인지 보는 건데, 자, 여기 일단 g에 대해서 도함수가 연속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0에서 함수값이 이렇게 됐으니까 0에서의 극한이 0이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x가 0에 가까이 갈 때 어떻게 되는지 볼 건데, 자, 이 값은 지금 같은 형태니까 0에 가까이 가고, 자, 여기는 진동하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xn을, 자, xn을 이렇게 생각을 해줄게요. 자, 이쪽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자, 코사인이 여기 진동하게 되는 거는 x분의 1이 n파이 꼴이 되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n파이분의 1. 자, 이렇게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산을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질 때, 자, 여기 g prime, xn, 자, 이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는 계산을 해주면 뭐가 되나요?
자, 여기는 지금 n파이분의 1이니까 뒤집어지면 sin n파이, 여기는 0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n파이분의 1이니까 일단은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질 때, 자, 일단 1, 파이가 들어가면 여기는 뭐가 되나요? 자, 파이가 들어가면 코사인은 밑으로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1의 n 거듭 제곱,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여기는 n 플러스 1. 자, 이렇게 돼서 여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g'(x. 자, 만약에 이 값이 존재한다면 0으로 수렴하는 0이 아닌 임의의 수열에 대해서 대입해줬을 때 같은 값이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는 이걸 대입해 봤더니 지금 존재하지 않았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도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존재하지 않으면 지금 0에서 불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극한이 존재하고 함수값 같아야 되는데 여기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러므로 g'은, 자, 얘는 0에서 불연속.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은 틀린, 자, 얘는 일단 g고요. 얘는 g고, 자, 여기를 일단 0,1로 바꿔주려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얘는 지금 0에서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0에서. 자, 0에서 문제가 생긴 거니까 그냥 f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fx를 0을 그냥 2분의 1쯤으로 밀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g에 대해서 x-2분의 1. 자, 이렇게 결정을 해주면 될 거예요. 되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얘는 지금 0,1에서 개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계산을 해주면 prime은 2분의 1에서 불연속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됩니다. 자, 여기는 잘못된 내용이고요. 자, 니은번 볼게요. 자, 니은번은 자, 개구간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작다. 자, 그러면 f는 순감소하겠죠. 순감소. 자, 순감소하고 그리고 여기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연속이 되겠죠. 순감소 그리고 연속. 자, 그러면 얘는 기본적인 정리가 있잖아요. 자, 순단조이고 연속이면은 역함수가 존재하고 그 역함수도 순단조 연속이 된다. 자, 그럼 역함수 지금 존재하고 뭐 순단조 연속. 아, 여기서는 뭐 존재성만 얘기해주면 충분하겠네요. 뭐 실제로는 연속까지 되는 거지만 어쨌든 니은은 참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이건 기본 정리고요. 됐고, 자, 디귿번. 자, f의 역함수가 존재하면, 자, 얘가 존재하면, 자, 그런데 얘는 지금 뭐라고 했냐면 정의역이 실수예요. 자, 그럼 얘는 지금 치역이 실수 전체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존재하면 f 인버스는 미분이 가능하다. 자, 이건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냥 그래프 그려보면 금방 짐작을 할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기서 자, 디귿번을 생각해 볼 거예요. 자, 디귿번. 자, 0,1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0이 있고요. 자, 뭐 대략 이쪽에 한 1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 자, 그러면 여기에 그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단 전단사함수가 돼야 되겠죠. 자, 전단사함수가 돼야 되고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그 대칭으로 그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볼 건데, 대략 여기서 전단사가 되려면 뭐 대략 이렇게 그 탄젠트 비슷한 모양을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탄젠트 비슷한 모양. 자, 그러면 뭐 대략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역함수를 생각해 볼 건데, 자, 역함수는 어때요? 지금 f prime의, 아니죠? inverse의 prime. 자, 여기는 뭐와 관계가 있냐면 f prime 얘와 관계가 있죠. 분의 1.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는 x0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지금 y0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y0는 f prime x0. 자, 이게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라 이 값이 0이 아닐 때 성립하는 거잖아요. 이 값이. 자, 그러면 여기가 0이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얘는 지금 0이 안 되게끔 그려져 있는 건데, 자, 그럼 얘는 일단 그 그림으로만 봐도 이제 역함수가 존재하면 미분 가능한 건 알 수 있는 상황이고요. 맞죠? prime이 0이 되는 그런 그림은 아니니까. 자, 그럼 얘가 0이 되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면 되겠네요. 자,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0 값을 가지게끔 x의 세제곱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직관적으로 여기는 어차피 객관식 문제였기 때문에 얘는 그 이쪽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다. 얘를 그려주면 어떻게 되나요? 얘는 지금 y는 x 대칭을 해주게 되면은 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대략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얘는 대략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서는 미분 계수가 지금 무한대가 나오게 돼서 일단은 얘는 직관적으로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질문이 하도 많이 들어와서 제가 그 예제를 하나 집어 넣은 거예요. 자, 이런 거 진짜로 있냐? 이렇게 보면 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로 있냐? 라고 질문이 들어와서, 자, 계산을 해서 그쪽에 식을 넣어놨어요. 그랬더니 또 그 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질문이 또 많이 들어왔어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여기가 0으로 만들어주고 싶은 거니까 x의 세제곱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x의 세제곱을 생각을 해본 거고, 자, 그런데 x의 세제곱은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냥 x세제곱, y는 x세제곱을 해주면은 얘가 이렇게 해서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건 맞는데 얘가 계속 커지죠. 우상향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어떤 그 점근선이 있어서 거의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뚫고 지나가죠. 계속 지나고 얘도 떨어지니까 이렇게 바운드가 돼 있으니까 그 x는 0, y는 1, x는 1. 자, 이런 식으로 막혀 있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탄젠트를 같이 생각을 해본 거예요. 탄젠트.
자, 그래서 탄젠트 x 세제곱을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근데 얘도 조금 문제가 있죠. 자, 왜 문제가 있냐면 여기는 일단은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가 되잖아요. 파이. 자, 그럼 이제 x 세제곱, 여기서 x 세제곱의 범위가 얘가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될 때 여기가 이제 의미가 있을 거고요. 뭐 물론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도 의미가 있지만, 자, 어쨌든 이런 범위 내에서 이런 비슷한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그 길이가 1이 되게끔, 지금 0부터 1이니까 1이 되게끔 만들어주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다시 계수를 붙였어요. 자, 여기 붙여서, 자, 여기서 ax 세제곱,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이제 결정을 해줄 거예요. 자, 어떻게 결정을 해줄 거냐면 일단 ax 세제곱이, 자, 얘는 2분의 파이, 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 이럴 때 의미가 있잖아요. 맞죠? 자, 그런데 우리는 그 범위를 1이 되게끔 만들어주고 싶은 거니까, 자, 일단 a로 나눠줄게요. 자, a는 양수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a로 나눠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자, x 세제곱, 자, 이 값이 2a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2a분의 자, 마이너스 파이, 자, 이렇게 적을게요. 되죠? 자, 그럼 여기는 어차피 그 세제곱이니까, 자, 여기가 세제곱근이 되면 되겠죠. 세제곱근. 자, 이 세제곱이 없어지고, 자, 여기는 전체의 세제곱근, 세제곱근. 자, 이렇게. 자, 여기도 전체의 세제곱근. 자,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긴 뭐 홀수니까 마이너스에 대해서도 세제곱근 상관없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길이가 1이 됐으면 좋겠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자, 이렇게 되는 그러한 a를 찾아보자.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때요? 자, 여기서는 또 계산을 해주면은, 자, 여기 지금 세제곱 해주면 2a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는 8분의 1이 되겠죠. 되죠? 자, a를 곱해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러므로 a 값을 구해주면 저쪽으로 넘겨서 4파이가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래서 여기 지울게요. a는 4파이예요. 4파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4파이. 자, 4파이가 돼서, 자, 여기는 이제 4파이 x 세제곱이 된 거예요. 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검산만 해볼게요. 자, 여기서 4파이 x 세제곱. 자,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들어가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을 생각을 해주게 되면, 자, 여기는 일단 4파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파이 없어지고 여기 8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8분의 1, 8분의 1이 x 세제곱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x, 여기는 2분의 1. 자, 이런 범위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되죠? 자, 이런 범위 내에서 얘를 그려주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나요? 여기가 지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자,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1. 자, 그리고 여기가 2분의 1 값을 가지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점근선이 있을 거고요. 자, 점근선 일단 실선으로 그릴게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여기에서 그래프가 뭐 계산은 생략할게요. 이거 미분해서 0을 대입해주면은 여기 뭐가 되는 12파이 x 제곱이 나오니까 0 대입해주면 미분 계수가 0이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x 세제곱 비슷하게 이렇게 그려지는 걸 알 수 있고, 얘를 그대로 평행 이동해주면 되겠죠. 자, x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x에서 2분의 1 빼고 세제곱 해서 결론적으로 이런 값을 얻게 된 거예요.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그냥 그 답안지에는 디귿번의 반례가 이렇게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한 이제 설명을 마무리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쨌든 디귿은 틀렸고요. 디귿은 틀렸고 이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